자고 일어나면 달라져 있는 세상, 화제 사건들 Daily Story가 정리해드립니다. 배우 이동건이 제주 애월의 연 카페가 오픈과 동시에 hot place로 떠오르며 관광객 유입 효과를 낳았지만 늦은 시간까지 이어진 공사와 촬영 등으로 인해 인근 자영업자들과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상권 활성화와 초기 소통 부족 사이에서 상생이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광명 신안산선 지하터널 붕괴 사고로 실종됐던 50대 근로자 A씨가 사고 발생 125시간 만인 16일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악조건 속 수색 작업이 이어졌으나 끝내 구조에는 실패했습니다. 생존한 또 다른 근로자는 사고 직후 구조됐고 현재 사고 원인 조사와 현장 수습이 진행 중입니다. 파면된 윤석열 전 대통령이 7일간 관저에 머무르며 228톤의 물을 사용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일반 2인 가구 한 달 사용량의 16배, 수도요금만 74만 원이며 공공요금 대부분은 세금으로 납부될 가능성이 큽니다. 관저 퇴거 시점에 대한 규정 부재와 함께 공공시설의 사유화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건들은 당신이 잠든 사이 일어납니다. 구독을 눌러 내일 이야기도 Daily Story와 함께하세요.